미국산 전기차 테슬라의 인기가 뜨겁습니다. 미래형 친환경차, 자율주행 기능을 내세워 국내에서도 벌써 10,000대 넘게 운행하고 있는데요. 수입이 급증하면서 이 테슬라 차량에 대한 사고와 불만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KBS 시사기획 창 제작진들이 자동차 전문가들과 함께 무엇이 문제인지 심층 취재했습니다. 먼저 최창봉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고가 난 테슬라 차량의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달리던 차량이 갑자기 방향을 틀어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습니다.
갑자기 이제 오토파일럿이 풀리면서 1차선으로 달리고 있었는데 가드레일 쪽으로 바로 핸들을 꺾어버리면서 이제 사고가 났어요.
해당 차량이 사고를 낸 바로 그 현장입니다. 보시다시피 중앙분리대가 상당히 크게 파손돼 있습니다. 자칫하면 저 다리 아래로 떨어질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운전자 과실일까, 차량 결함일까, 사고 기록장치 데이터를 전문가들이 분석했습니다.
급격하게 약 0.3초 정도 그 사이에 조향이 되고 그 다음부터 또 조향이 안 됐어요. 급격하게 조향하고 그다음에 스톱. 사람 같으면 이렇게 못하죠. 쭉 가거나.
오른쪽 바퀴가 먼저, 그다음 조금 이따 왼쪽 바퀴가 타고 넘으면서 좌우로 흔들림이 어떤 데이터 변화 1초 전에 있었고 그게 원인이 아닌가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지금.
데이터만 봐서는 운전자의 실수 같지 않다면서도 테슬라 자율주행의 인식 체계를 모르는 상태에선 원인을 특정하기 힘들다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취재진은 또 다른 차주의 협조를 얻어 차량을 함께 타고 자율주행을 해봤습니다. 운전자 의지와 상관없이 조향장치가 갑자기 꺾이면서 차선을 넘나듭니다.
자꾸 이쪽 차선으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는 건데 이건 제가 힘을 안 줬는데 가다가 자기가 확 나와버렸어요, 지금.
심지어 도로가 없는 곳으로 가려고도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에 차선이 없는데 차선 변경이 필요하다고 이렇게 계속 뜨죠. 왼쪽에 차선이 없는데.
그러네. 저쪽으로 차선
네, 차선이 없잖아요, 지금.
국내 운행 중인 테슬라 차량은 10,000여 대. 이 가운데 몇 대나 이 같은 현상이 일어나는지 아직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바로 만약에 이제 정말 이런 결함이 있다고 판단하면 빨리 결함 조사 들어가야죠.
자율주행차의 차선 변경 기능은 국내 안전 기준이 마련돼 있지 않지만 테슬라는 이 기능을 소비자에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미 FTA에 따라 연간 5만 대 이하로 수입되는 미국 차량에 대해선 국내 안전기준을 면제해 줬기 때문입니다.
FTA 때문에 저희 안전기준에 해당 자동 차선 변경이 명시가 안 돼 있어도 당장 법에 접촉되거나 그런 부분은 없는 거고요.
네. 네. 취재진은 테슬라 측의 입장을 듣기 위해 수차례 인터뷰 등을 요청했지만 테슬라 측은 정책상 답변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최창봉입니다.